Ayo Bam, this is Jackson Park Payslip. 급여 명세서 있죠. 9시부터 6시까지 일하는 사람의 급여 명세서는 씨앗입니다. 씨앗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원, 기회를 위한 자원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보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. 뭐를 위한 보상? 성가시게 조르는 내 욕구, 감정, 마음, 소비를 향한 끝없는 불타오르는 욕구에 대한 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씨앗이라고 생각합니다. 씨앗. 어떠한 씨앗? 미래의 나를 존중하고 성가시게 소비를 하자고 조르는 내 충동, 현재 충동을 배제시키고 미래의 나를 존중하는 그런 씨앗이 되는 게 급여 명세서입니다. 그런 씨앗을, 그런 심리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급여 명세서를 씨앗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은 그 금액이, 액수가 얼마가 됐든지 간에 그 씨앗을 활용해 더 많은 미래를 지을 수 있기 때문에 절약을 하고 투자를 하고 그런 곳에 이제 소비를 하지 않고, 그렇기 때문에 성가시게 조르는 내 현재의 충동을 무시하고 미래의 나를 존중하는 자는 급여 명세서를 그 액수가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간에 그걸 대하는, 급여 명세서를 대하는 나의 태도가 중요하다.